안녕하세요. 초미니입니다. 오늘은 요거트를 이용해서 모닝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요거트로 바게트 모양 비스꾸무리한 걸 만들었죠. 오늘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요거트 모닝빵입니다. 역시 집에서 만든 요거트 100g 준비했고요. 물 100ml입니다. 그리고 잘 섞어줄게요. 역시 똑같습니다. 요거트는 실온에 두세 시간 전에 미리 꺼내놔야 빵이 더 촉촉하고 발효 시간도 괜찮게 될 수 있어요. 설탕 30g입니다. 또 잘 섞어주고요. 그리고 이스트 4g입니다. 물에 붉게 두고 조금 있다가 섞을게요. 이제 섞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력분 300g입니다. 소금 6g은 역시 위에다 뿌리고요. 그리고 섞어줄게요. 빵은 어려운 게 아니라 방법만 한번 알면 모든 거에 응용을 하면 됩니다. 차이가 나는 건 밀가루 양이 얼마나 차이가 있고 설탕량과 소금량, 재료에 따라서 그리고 수분량이 얼마나 다른지지, 결국은 빵을 만드는 건 액체류와 가루류를 섞은 다음에 발효 시간을 주고 성형을 하고 또 발효 시간을 주고 굽고, 이 단순한 반복의 작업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안 해봤다면 괜히 안 해봤기에 어렵다고 느끼는 거고요. 한두 번 해보면 아, 똑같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 빵 만드는 거 되게 쉽게 생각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섞어줄게요. 요거트는 가지고 있는 요거트가 어떤 거냐에 따라 수분 함량이 다르겠죠? 그래서 수분 함량을 좀 보고 잘 섞어줍니다. 근데 오늘의 이 반죽 상태를 보면 물을 조금 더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우선 10g 정도만 추가해서 반죽을 할게요. 요거트를 80, 물을 120g 정도로 올려서 200g 정도를 만들어 주는 거죠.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낫죠? 그런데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는 5g 정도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15g 정도 들어갔겠네요. 그러면 조금 더 질퍽한 느낌이 있죠? 저는 이 느낌을 원했습니다. 그러면 레시피는 15g 정도를 추가하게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자, 한데 잘 뭉쳐졌습니다. 뚜껑 덮고 15분 뒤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15분이 지났습니다. 좀 더 촉촉해졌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아까보다 조금 더 힘이 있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공간을 좀 벌리고요. 버터 25g입니다. 그리고 섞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치대다 보면요. 어느 순간 어떤 지점이 오냐면 이렇게 스패츌러가 깨끗해지는 지점이 와요. 그건 글루텐이 형성이 돼서 얘네들을 최대한 붙이고 있다. 그 말은 힘이 생기고 있다. 이런 뜻이 되죠. 어느 정도 반죽도 매끄러워졌고 제일 중요한 건 스패츌라가 깨끗해지는 이 지점에서 멈춥니다. 그러면 발효를 하기 위해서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줄까요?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1시간 발효하겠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정말 많이 부풀었죠? 발효 잘 됐죠? 밑에다 바로 성형하겠습니다. 크게 공굴리기를 먼저 해주고요. 수분량이 많으니까 잘 치대주고요. 우선 오늘은 사각 트레이에 할 건데요. 종이를 잘 깔아놓고 그러면 총 9등분을 하겠습니다. 총 그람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560g의 반죽량이네요. 크게 한번 잡아주고요. 공굴리기를 해서 반죽을 9등분으로 나눠줍니다. 9등분 했습니다. 그럼 우선 정말 촉촉한 거 보이시죠? 공굴리기를 할게요.
1차 성형이 끝났습니다. 마르지 않게 랩으로 씌우고 15분 있다 다시 뵙겠습니다. 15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사각 트레이에 종이를 깔았고요. 그러면 공기를 한번 빼주고요. 다시 모양을 예쁘게 잡아서 부풀 것까지 생각을 해서 잘 놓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풀 것까지 생각해서 공간을 주고 반죽이 2배로 부풀 동안 랩을 씌우고 2차 발효 들어가겠습니다. 2차 발효가 완성되었습니다. 2배 정도로 아주 예쁘게 부풀었죠? 아주 포실포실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덧가루를 뿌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덧가루를 예쁘게 뿌려서, 그리고 예열된 오븐에 170도에서 15분에서 18분 정도 구울 건데요. 구움색을 한번 볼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구움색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게가 포인트입니다. 구워볼게요. 반죽이 15분 성형 완성됐습니다. 똑같은 요거트 모닝빵 레시피입니다. 하나는 오븐에서 굽는 버전이고요. 하나는 밥통입니다. 그러면 자, 밥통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 붙지 않도록 기름을 잘 펴 발라줍니다. 옆에도 잘 펴 발라줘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성형을 해줍니다. 공기를 한 번 더 빼는 작업이죠. 부풀 걸 생각해서 잘 배치합니다. 다 됐습니다. 그러면 2배 정도 부풀 걸 생각해서 총 7개를 넣었습니다. 2배 정도 부풀 때까지 1시간 발효시키겠습니다. 밥통에 아까 넣은 게 2배 정도 부풀었죠? 이제 이 상태에서 만능찜으로 35분 둘 거예요. 그리고 동일하게 원형 판에 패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얘는 일부러 조금 더 따뜻한 환경에 둬봤어요. 그러니까 더 많이 부풀었죠? 그러면 얘는 170도에 15분 굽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170도에 15분, 그리고 얘는 만능찜으로 35분. 그리고 제가 사각 틀에 요거트 모닝빵을 만든 것도 있으니까 똑같은 사이즈에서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굽고 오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오븐에서 꺼냈고요. 이제 식힘망으로 식힐게요. 종이는 잘 빼고요. 만능찜 35분 됐습니다. 뒤집는 과정에서 좀 찌그러졌어요. 괜찮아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저는 너무 이런 색깔 싫어해서 뒤집어서 한 번 더 구울 겁니다. 뒤집어서 만능찜으로 10분 하고 오겠습니다. 밥통 요거트 모닝빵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도 똑같이 요거트 글레이즈를 발라줄게요. 170도에서 14분 구웠습니다. 보세요. 정말 부들부들하죠? 요거트 50g에 슈가 파우더 50g으로 1:1 동량으로 섞었어요. 자, 따뜻할 때 발라줍니다. 윤기 자르르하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윤기 자르르입니다. 듬뿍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글레이즈가 잘 굳을 때까지 잠깐 둘게요. 짜잔! 요거트 모닝빵 완성됐습니다. 같은 레시피입니다. 그런데 모양을 다르게, 굽는 방식을 다르게, 그리고 최종 마지막 데코 방식을 다르게, 결국은 같은 레시피 다른 느낌으로. 처음에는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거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지? 저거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지? 라는 이유로 일이 생각보다 커져서 하루 종일 빵을 굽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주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각틀 18cm, 18cm 틀로 170도에 16분 구웠습니다. 그리고 위에 밀가루로 덧가루를 만들어서 하얗게 눈이 온 것처럼 진행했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 소개하겠습니다. 2번 주자, 큰 원형 판에 단순히 거북이 등껍질처럼 팬닝했습니다. 170도씨에서 14분 구웠습니다. 그런데 다 굽고 나서 요거트 글레이즈를 발라서 굳힌 거예요. 요거트 50g, 슈가 파우더 50g을 잘 섞은 다음에 한번 채쳐서 예쁘게 펴 발랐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정말 식욕이 확 돋죠? 세 번째 주자입니다. 같은 레시피고요. 밥통에 만능찜 35분, 뒤집어서 10분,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트 글레이즈 발랐습니다.
참고로 요거트 글레이즈 안 바를까 생각했어요. 왜냐면 하나는 밀가루 덧가루, 하나는 요거트 글레이즈, 하나는 담백하게 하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만든 게 아까워서 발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트 글레이즈는 취사 선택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근데 중요한 건 같은 레시피잖아요. 얘가 얼마나 촉촉하고 부드러운지는 정말 중요하기에 이거는 정말 꼭 보셔야 됩니다. 우선 얘를 들어볼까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느껴지시죠? 얼마나 촉촉한지 한번 잘라볼게요. 얘를 들고 이 정중앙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정말 닭가슴살처럼 정말 부드럽게 되죠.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한번 보실래요? 잘라볼게요. 사실 이거 너무 맛있어서 안 되겠어요. 한번 먹고 올게요. 정말 극강으로 촉촉하고요. 입에서 부드러움이 훅 감돌면서 요거트의 맛은 많지 않지만 이 부드러운 쫄깃쫄깃 담백 촉촉 우와 이런 느낌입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 요거트 모닝빵을 한번 맛보시잖아요. 촉촉함은 극강이고요. 담백 쫄깃 이건 고소까지 그 어떤 빵집에 가서 그 어떤 모닝빵을 사서 비교를 해봐도 무조건 완승, 최강 1등, 비교 불가 건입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이 요거트 모닝빵만큼은 진짜 진짜 꼭꼭꼭꼭 만들어 보세요. 절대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모닝빵의 최강자 꼭 만들어 보세요.